오늘 주어진 본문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드릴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이 기뻐할 부흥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는 부흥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 가운데 대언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합시다. 사람이 기뻐할 부흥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는 부흥. 아멘이십니까? 우리는 어떠한 이유라도 어떠한 목적이라도 사람이 기뻐하는 것이 목적이 되면 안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최종적인 목적이 되어야 됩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이 기뻐하는 사람이 되느냐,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 되느냐, 이거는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 앞에 서 있는 목사 한 사람도요, 사람이 기뻐하는 주의 종이 되면 그때부터는 타락하고 변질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기뻐하는 주의 종 목사가 아닌 하나님이 기뻐하는 주의 종 목사가 되기 위해서 선다면 그 종은 하나님 앞에 참 종이 될 수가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사람 앞에 살아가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심을 분명히 명심하시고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부흥에 대한 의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 기뻐하는 부흥보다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부흥이 되어야 한다는 이 절대절명적인 하나님의 말씀의 소명을 붙들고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부흥으로 우리가 믿음 신앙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부흥은 좋은 겁니다. 부흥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부흥을 소망하는 것도, 부흥에 대한 비전을 갖는 것도 너무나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수적인 부흥이 절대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는 본질이 뭐냐? 교회의 존재의 목적이 뭐냐? 죄인들을 회심시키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바로 서게 하는 것이 교회의 목적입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부흥이 필요할 때마다 교회 안에는 많은 죄인들이 하나님 앞에 참 회개를 해야 되고, 그리고 그 참 회개에 대한 열매는 뭐냐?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겠습니다라고 하는 입술로 고백하는 것이 열매가 아니고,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바뀌어지는 것이 참 회개에 대한 결과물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참회개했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으로 증명될 수 있느냐 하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돌아서는 것, 그것이 바로 참회개에 대한 결과물이요 열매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참회개가 일어나야 된다는 것인데, 교회는 참회개가 일어난다는 것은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바뀌어지고 변화되는 것, 그것이 교회의 존재의 목적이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는 반드시 이 사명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예레미야 32장 39절로부터 41절 말씀을 읽어주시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도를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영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정령이 나의 마음과 정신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자, 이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어떻게 하게 하고 경외하게 하고. 여러분, <clears throat> 이 말씀은 언제 이루어진 말씀이냐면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남유다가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다가 귀환을 할 때에 이 말씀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전에 어떤 말씀이 나오는지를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32장 자 36절을 가볼까요? 36절.
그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너희에 말하는 바 칼과 기근과 염병으로 인하여 바벨론의 왕의 손에 붙임 바 되었다는 이 성에 대하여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노와 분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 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내어 이곳으로 다시 인도하여 안전히 거하게 할 것이라.
이 말씀이 스바냐에 보면 똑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자, 스바냐 말씀, 스바냐 3장 9절 말씀 읽어주세요.
그때 내가 열방의 입술을 깨끗게 하여 그들로 다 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일심으로 섬기게 하리니.
자, 분명히 같은 내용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하면 그때가 언제냐는 거예요. 그때. 자, 그때 내가 열방의 입술을 깨끗게 하고 그들로 다 나 여호와 이름을 부르며 일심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될 것이다. 언제? 그때. 자, 이 그때가 언제냐면 전절 8절, 스바냐 3장 8절 말씀, 그 8절 말씀을 읽어주세요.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일어나 벌할 날까지 너희는 나를 기다리라. 내가 뜻을 정하고 나의 분함과 모든 진노를 쏟으려고 나라들을 소집하며 열국을 모으리라. 온 땅이 나의 질투의 불에 소멸되리라.
그리고 여기서 너희는 뭐를 얘기하느냐? 너희는 예루살렘, 이스라엘 예루살렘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므로 이 말씀 역시 남유다가 바벨론의 포로로 되었다가 귀환할 때에 이루어지는 말씀이에요. 그렇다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하필이면 이때일까요? 왜 하필이면 이때일까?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잡혀가기 전에 그렇게 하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그렇게 하지 않고 왜 하필이면 바벨론 포로로 갔다가 귀환할 때에 왜 하나님 이들에게 이런 회복을 주셨을까요? 자, 성경을 돌아가 봅니다. 이사야 6장 9절로부터 12절 말씀 읽어주세요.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으로 둔하게 하며 그 귀가 막히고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컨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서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내가 가로되 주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여 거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가 전폐하게 되며 사람들이 여호와께 멀리 옮기워서 이 땅 가운데 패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자, 남유다 백성들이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심판을 자초한 겁니다. 그래서 돌아와서 고침을 받을 수 없는 지경에 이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질문을 합니다. 주여, 이 백성들의 눈먼 상태가 언제까지 지속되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죠. 이 질문에 하나님이 뭐라고 대답을 했다고요? 주께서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며 가옥들에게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하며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 땅 가운데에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이렇게 성경은 기록을 해 놓았어요. 이 대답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뭔지 압니까? 뭔지 아십니까? 백성들의 완악함이 너무 깊어서 국가적인 완전한 파멸을 목도하기 전에는 백성들이 절대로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대답이었습니다. 그래서 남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회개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원리가 교회 안에 진정한 부흥이라고 하는 의미를 생각해 볼 수 있는 중요한 교훈이 됩니다. 부흥이 뭐냐? 과연 부흥이 뭐냐? 여러분, 부흥이라고 하는 것은 다시 사는 것을 부흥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부흥이 뭐냐? 여러분, 교회가 부흥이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부흥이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닐까요? 아니, 교회가 다시 사는 게 중요한 겁니까? 여러분이 다시 사는 게 중요한 겁니까? 부흥의 목적을 교회에 두면 안 되는 거예요. 부흥의 목적은 여러분의 가정이 부흥이 돼야 되고, 여러분이 부흥이 돼야 되고, 자식들이 부흥이 돼야 되고, 남편이 부흥이 돼야 되고, 아내가 부흥이 돼야 되고, 다시 말하면 여러분의 가정이 다시 살아야 되고, 여러분의 남편이 살아야 되고, 여러분의 아이들이 살아야 되고, 여러분의 모든 것이 살아나야 돼요. 그런데 왜 자꾸 교회의 부흥을 자꾸 목표를 둡니까? 왜 교회의 부흥을 목표를 두는지 이유를 모르겠어요. 정말 다시 사는 것은 여러분이 살아야 되는 것이지 교회 건물이 살아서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수적인 부흥이 원칙과 기준이라면 예레미야, 노아는 부족한 사람이에요. 수적인 부흥이 진짜 부흥이라면 노아와 예레미야는 절대적으로 부족한 주의 종들입니다. 왜? 노아는 8명밖에 구원 못 시켰어요. 부흥을 못 시켰다고요. 여러분, 우리의 부흥이 교회가 되는 거 아무 의미 없습니다. 여기에 자리에 빈자리가 하나도 없도록 꽉 채우는 부흥 소용없습니다. 말씀을 드리다가 말았습니다마는, 만약에 수적인 부흥이 원칙과 기준이라면 노아나 예레미야는 부족해서 부흥이 안 된 사람이고, 요나나 베드로는 아주 훌륭해서 수적인 부흥이 엄청나게 일어났다라고 하는 결론을 밖에 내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맞을까요? 이게 맞습니까? 절대 아닙니다. 그럼 왜 노아와 예레미야 시대는 수적인 부흥이 안 일어났고 요나와 베드로 시대에는 왜 엄청난 숫자의 부흥이 일어났는지 여러분 그 이유를 알아야 돼요. 그 이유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지금 현재 내가 어떤 부흥의 무리 속에 들어가야 되는지가 결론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수적인 부흥 안에 머물러 있을 것인지 영적인 질적인 부흥의 숫자 안에 내가 들어가 있을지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잘 들어보세요.
노아의 때와 예레미야 시대의 사람들은 그 당시에 백성들의 마음이 너무나 완악하고 강팍했습니다. 그러나 요나 때의 니느웨 사람들은 죄에 빠져 있었지만 마음이 부드러웠어요. 즉 회개할 줄 알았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3,000명 역시도, 그리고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방문한 경건한 유대인들도 그 당시에 마음이 굉장히 부드러웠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진정한 부흥이고 진정한 부흥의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사역에서도 이 같은 사실을 발견할 수 있어요. 마가복음 6장 1절로부터 6절 말씀 읽어보세요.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사 고향으로 가시니 제자들도 좇으니라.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가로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뇨? 이 사람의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뇨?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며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인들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저희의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이에 모든 촌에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시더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왜 고향에서는 아무런 능력을 행하지 못했느냐 하면 예수님 자신이 무슨 문제가 있어서 부흥을 못 시킨 게 아니에요. 수적인 부흥을. 예수님은 다른 지방, 다른 고을에 가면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들이 많이 일어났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고향에만 들어가면 그 많은 권능을 아무것도 행하지 못했어요. 왜 그랬느냐? 이유는 딱 하나. 예수님께서 고향 청년의 출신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 고향 사람들의 마음들이 문이 다 닫혀 있는 거예요. 다 닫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수적인 부흥이 그 당시에 일어날 수가 없어요. 마음이 강팍하고 마음의 문이 다 닫혀 있으니까 영적, 질적인 숫자가 부흥이 전혀 안 될 뿐만 아니라 양적인 수적인 부흥도 전혀 일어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철저히 부흥을 위해 준비해도 진정한 부흥의 가장 근본적인 기본은 뭐냐? 참회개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완전히 살아나는 것, 바뀌어지는 것, 변화되는 것, 그거 말고는 진정한 부흥이 성경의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면 결론이 뭐냐? 수적인 부흥이 안 일어나도 노아는 노아고 예레미야는 예레미야입니다. 그리고 부흥이 안 일어나도 요나는 요나이고 베드로는 베드로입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어요? 수적으로 부흥이 일어났느냐 안 일어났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보다 더 중대한 사안은 그 교회 안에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어떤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느냐, 그게 결정적인 거라는 겁니다. 그게 결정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그러면 그 당시에 왜 수적인 부흥이 안 일어났냐? 마음이 강팍했기 때문에 수적인 부흥이 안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100년, 120년을 거슬러 한번 올라가 볼게요. 우리나라에 기독교가 들어온 지 100년, 120년 됐는데 왜 100년, 120년에 이 나라에 선교사들이 들어와 가지고 수적인 부흥이 막 일어나고 여기저기 교회들이 어떻게 해서 그렇게 세워졌느냐? 그 당시만 하더라도 대한민국의 모든 사람들은 가난했고 뭔가를 의지하고 붙들고 싶을 수밖에 없었거든요. 뭔가 살 수밖에 없었거든요. 뭔가 희망이 필요했거든요. 그러니까 주님을 붙들은 거예요. 근데 지금은 에녹을 보세요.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했으나 자식을 낳고 지극히 평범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엘리야처럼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데려가셨어요. 그러면 왜 그를 이렇게 데려가셨느냐? 물론 그는 예언했습니다. 그의 아들의 이름을 므두셀라로 지은 것이 증거죠. 그러나 그가 받은 계시와 예언 사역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데려간 것이 아니에요. 자, 히브리서 11장 5절 말씀 읽어주세요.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기웠으니 하나님이 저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니라. 저는 옮기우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자, 아멘. 자, 여기에서 보세요. 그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겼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간다고요? 하나님 나라를 갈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 하나님이 뭘로 기뻐하겠습니까? 뭘로?
빈자리 채워준 것으로? 빈자리 채워준 것으로? 아니요. 내가 어떤 사람이냐, 내가 지금 현재 하나님 앞에 기뻐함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냐, 기뻐함을 받지 못하는 사람이냐, 그 진정한 부흥의 무리 속에 내가 현재 있느냐, 아니면 영적 질적인 부흥, 수적인 부흥 안에 내가 들어가서 살고 있느냐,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돼요. 둘 중에 하나를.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돼요. 내가 어디 교회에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느냐, 거기에 모든 질문의 답은 내가 하나님 앞에 참 회개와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사람으로 설 수 있느냐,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열심히 해서 부흥을 일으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나 자신이 하나님의 기뻐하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게 더 중요합니다. 따라합시다. 변화되자. 변화되자. 변화되는 게 뭐라고요? 부흥이라고요. 부흥. 자, 그럼 오늘 본문 말씀으로 다시 한번 열어줘 보세요. 하박국 3장 2절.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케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여기에 이 간절한 부흥에 대한 의미는 주여 나를 살려주옵소서. 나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다시 변화시켜 주옵소서. 참 회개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내가 살게 하옵소서. 내 가정이 살게 하옵소서. 남편을 살려 주옵소서. 내 자식들을 살려 주옵소서. 이것이 진정한 부흥이에요. 이것이 진정한 부흥이에요. 이것이. 여러분의 자녀가 부모에게 와서 어머니 아버지 오늘도 제가 해야 될 일이 뭔지를 말씀해 주세요. 그러니까 어머니 아버지가 그래 요거 해라 요거 해라 요거 해라. 그래 갔어. 가고 나서 또 다시 와서 어머님 아버님 오늘은 내가 해야 될 일이 뭡니까? 라고 또 물어봐. 그래서 부모님이 이건 이렇게 하고 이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라 이야기했어. 또 자식이 가가지고 또 다시 부모에게 와서 아버님 어머님 오늘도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알려주십시오. 그러니까 부모가 또 오늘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또 해야 된다고 한다고 하는데, 문제는 뭐냐 하면 이야기를 듣고 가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계속적으로 와서 부모님 오늘 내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말씀해 주세요. 말씀해 주세요. 말씀해 주세요. 여러분, 오늘날 교회 안에 성도들이 똑같아요. 하나님 앞에 와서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말씀해 주세요. 만약에 부모가 그런 자녀에게 똑같은 일이 벌어진다면 그 부모는 아마 입을 닫을 겁니다.
더 이상 말 안 할 것 같아요, 부모는. 왜? 말해봤자 안 할 거니까. 변화돼야 됩니다. 부흥이 뭐라고요? 변화되는 거예요. 변화되는 거예요. 변화되는 거예요. 우리 높은뜻 교회는 그런 부흥이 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빈자리를 채워가는 기쁨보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모습을 보면 아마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실 것 같아요. 주의 종도 그 기쁨으로 사는 거예요. 그 기쁨으로. 그 기쁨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다는 말이 있죠. 여러분, 그 간절이라고 하는 단어를 제가 공부를 해본 사람인데, 간절이란 단어가 무슨 단어냐면은 이게 중국의 말로 중국어 성경에 보면은 단장이라는 말을 씁니다. 단장. 간절이라는 말이 중국어 성경에 보면 단장으로 썼어요. 한문을 단장으로. 뭐냐 하면 창자가 끊어진다, 이런 뜻으로 간절이라는 말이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말이 왜 창자가 끊어진 말로 표기가 되어 있느냐 하면, 이 말이 이렇게 표기되기까지 말의 어원이 있어요. 어원. 어원을 찾아가 보니까 이렇게 해석이 되어 있어요. 자, 중국에 전쟁이 일어났어요. 전쟁이 일어났는데 중국이 막 전쟁에서 밀려갈 때 다른 나라 군사가 그 원숭이를 이렇게 잡아가지고 원숭이를 자기 나라로 데리고 가려고 원숭이를 데리고 가는 거예요. 근데 그 원숭이가 너무너무 이뻐가지고 군사가 그 원숭이를 데리고 가는 거야. 근데 그 원숭이의 엄마가, 원숭이의 누가? 원숭이의 엄마가 자식이 붙잡혀가지고 가는 걸 보고 엄마가 얼마나 그 자식을 찾고 싶겠어요. 따라가는 거예요. 원숭이가 계속 엄마 원숭이가 따라가는 거야. 그 자식 원숭이가 끌려가는 모습을 보고 따라가는 거야. 따라가면서 어떤 마음이 있냐면, 하, 저 자식 찾아와야 되는데, 저 자식 찾아와야 되는데, 잘 들어요. 저 자식 찾아와야 되는데, 저 자식 찾아와야 되는데, 저 자식 찾아와야 되는데, 찾아와야 되는데, 찾아와야 되는데, 그게 얼마나 간절했던지 나중에 엄마가 죽었는데 결국에는 그 아이가, 그 아이란다, 그 원숭이가 떠나고 난 다음에 눈에서 완전히 사라지고 난 다음에 어미가 더 이상 쫓아갈 수 없어가지고 죽게 됐는데, 그 어미가 죽은 어미의 원숭이를 열어보니까 창자가 다 끊어져 있더래. 창자가. 왜?
간절히 찾고 싶었던 거야. 자기 자식을 간절히 찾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단장이란 말의 의원이 거기서부터 왔어요. 그래서 간절이란 단어가 옮겨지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 간절이라는 그 말이 무엇까지 표현되어야 되느냐 하면 마치 내 창자가 끊어질 만큼 주를 찾고 있느냐, 찾고 있느냐. 말씀의 결론입니다. 수적인 부흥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질적인 부흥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질적인 부흥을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